유리홍은 중국 도자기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미세한 결함 중 하나입니다. 도자기를 구워 만들 때 발생하는 산화 상태와 구음 환경에 따라 유리홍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장작가마와 같은 고온 구음 환경에서 구워지면서 도자기의 표면에 생기는 붉은 색상의 작은 덩어리 혹은 땋은 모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유리홍은 대개 도자기의 백색 배지와 함께 사용되어 도자기의 디자인과 색감을 더욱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유리홍은 중국 도자기에서 귀중한 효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유리홍이 발생하면 도자기의 완성도를 낮추는 결함으로 취급되기도 합니다. 완벽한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리홍을 최대한 배제하거나 적정한 양과 위치에 발생시키는 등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유리홍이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구움 과정에서 적정한 산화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면 유리홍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둘째, 구움 환경에서의 온도와 습도의 변화, 산소의 양 등이 유리홍 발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장작가마와 같은 고온 구움 환경에서는 다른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전기가마나 가스가마보다 더욱 유리홍 발생이 용이합니다. 유리홍은 중국 도자기에서 오랫동안 사랑받는 효과 중 하나이지만 완벽한 도자기 제작을 목표로 하는 경우에는 지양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유리홍이 적절하게 사용되면 도자기의 독특한 매력을 더해주어 중국 도자기의 아름다움을 더욱 높여줍니다.